추가 장점을 이제 얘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장점, 꾸밈 노동에 대해서 쓰이는 돈을 줄일 수 있어요. 출근해서 안전모 쓰고 각반 메고 벨트 메고, 그리고 요즘은 코시국이다 보니까 마스크도 끼고, 필요하신 분은 이제 방진 마스크까지 끼고, 그리고 뭐 당연한 거지만 바지는 무조건 입어야 하고, 일하는 사람들이 청바지를 되게 많이 입어요. 겨울에는 뭐 기모 바지도 많이 입고, 그렇기 때문에 뭐 구두 신고 치마 입고 출근하시는 분들 당연히 없겠죠. 현장은 먼지가 엄청 많은 곳이라서 예쁜 옷을 입고 출근을 한다고 한들 작업복으로 다 갈아입어야 돼요. 그리고 퇴근할 때도 안전모를 여덟 시간 이상 쓰고 있으니까 머리가 다 눌려요. 그러니까 고데기도 의미가 없죠. 가만히 앉아있는 현장 사무실 직원 있거든요. 사무실에 앉아서 뭐 공모를 본다던가 뭐 도면을 본다던가 하는 직원들 말고는 저처럼 현장에서 발로 뛰는 노가다꾼들한테는 꾸밈 노동은 정말 의미가 없어요. 노가다 하고 기능성 중심인 옷을 많이 사게 됐어요. 예쁜 옷을 사도 입을 시간이 없거든요. 그리고 여자처럼 안 하고 다녀도 왜 여자처럼 안 꾸미고 다니냐고 말하는 사람이 없어요. 퇴근하는 반장님들 꼬라지 보면은 <laughs> 뭐 안전모 쓰고 그대로 퇴근하는 사람들도 있고, 작업했던 옷 흙먼지 다 묻고 페인트 다 묻고 그 옷 그대로 입고 퇴근하는 사람도 많거든요. 그래서 멋보다는 기능성 옷에 더 중점적으로 옷을 사게 되니까 꾸밈 노동에 쓰인 돈을 확실히 많이 줄일 수가 있죠. 장점 두 번째, 지방으로 현장 다닐 때 숙소 제공인 경우가 많아요. 그럴 경우 회사에서 숙소, 방값, 관리비, 이불, 그리고 아침, 점심, 저녁 식사를 다 제공을 해줘요. 회사에서 원룸, 투룸 이런 식으로 지원을 해주거든요. 원룸에서 두 명이나 세 명이서 같이 생활한다던가, 투룸에서 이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같이 생활을 한다던가 하면 대부분 풀 옵션이에요. 가스레인지 있고 세탁기 있고 침대는 없고 이불은 사줘요. 그래서 샴푸라든지 세탁 세제, 아니면 내가 더 방에서 밥을 해 먹을 거다 하면은 프라이팬이라든지 냄비 같은 거, 장볼 재료들 이런 거는 본인이 사와야겠죠? 깔끔하신 분들은 현장에서 주는 이불 말고 본인 이불을 직접 갖고 오세요. 필요한 것들만 집에서 가져오기 때문에 숙소 제공인 경우는 되게 좋죠. 내가 방값도 따로 안 내도 되니까, 관리비도 안 내도 되고.
내가 먹는 거, 내가 씻는 거 그런 부분에서만 돈을 내도 되니까 되게 좋아요. 그런데 이게 그렇게 된 이유를 생각해 봤는데 노가다 일하는 사람들이 다 아저씨들이잖아요. 아저씨들이 맨몸으로 와가지고 일하기 때문에 필요한 것들은 다 지원해주는 것 같아요. 많은 여성들이 노가다에서 일을 했다면 그렇게 지원하지 않- 않았겠죠? 여자들이 옷도 챙겨오고 이불도 챙겨오고 청소기 뭐 다 챙겨오니까, 하다못해 세탁기가 없으면 손빨래라도 하니까 아마 지원을 안 해줄 텐데 다 남자들이 맨몸으로 뭐 칫솔도 안 들고 오는 사람도 많아요. 왜냐면 편의점에서 사면 되니까. 이불 없으면은 그냥 바닥에서 껴입고 자면 되고, 세탁 세제 없으면 그냥 집에 한 번씩 올라갈 때 가서 빨면 되고, 안 빨아 입는 사람들도 많아요. 뭐 씻는 거야 대충 비누로 씻으면 되고 이러니까 기본적으로 남자들한테 지원해줘야 되는 것들을 다 현장에서 지원해주는 것 같아요.